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시작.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 말씀 문자 그대로입니다. 문자 그대로 주 예수를 믿으라. 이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 바울이 감옥에서 간수에게 한 말이에요. 입장이 어떻게 되죠? 입장이 바울하고 간수하고 그 상황에서 감옥에서 누가 높은 사람입니까? 간수가 높은 사람이에요. 간수의 명령에 따라 더 아주 고문을 할 수도 심각한 상황을 겪을 수가 있다. 바울 입장에서는 감옥에 갇힌 사람이니까. 근데 바울이 간수에게 주 예수를 믿으라 이랬다. 그거 쉽게 나오는 말이 아니에요. 자기가 비록 예수를 믿기는 믿는다 할지라도 자기가 분명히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도하다가 일어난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감옥에 갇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드려 맞고 매로 맞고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다시피 그래가지고 감옥에 갇혔단 말이에요. 근데 바울이 간수에게, 간수에게 주 예수를 믿으라 이렇게 말했어요. 다시 정리하면은 이보다 바울과 간수의 관계보다 더 심한, 더 심각하고 더 어려운 그런 상황, 그런 관계가 없어요. 청와대에, 저 요새 말고 전에 말이에요. 저, 전에 청와대에 우리 목사님들이 초청을 받아가지고 간단 말이에요. 가서 점심도 한 대접받고 또 차비도 받고, 차비도 그 조금밖에 안 준대요. 그, 그 공식적으로 정해진 돈이 있기 때문에. 그래가 차비도 받고 대접도 받고 그래도 이야기도 하고 그래 온대요. 그런데 갈 때는 할 말을 하리라고 요런 말도 하고 요런 말도 하고 메모돼가고 하는데 딱 그 앞에 가면 그만 생각이 하얘진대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생각이 안 난대. 생각이 하얘진대. 사람이 띵해지고 멍청해진대요. 그렇게 마음의 결심을 하고 준비를 하고 심지어 시연도 하고 말이에요. 그래 갔는데도 그 앞에만 딱 가면 말이 안 돼. 이게 권위라는 거예요. 권위. 대통령의 권위, 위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장소가 말해주는 거예요. 장소가. 그거 가서 말이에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요렇게 말해야 되는데 머리가 하얘지니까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 그, 그렇습니까? 예, 아이고 그렇네요. 아이고 그렇네요 하면서 그냥 예스맨이 돼가지고 돌아오는 거예요. 집에 오면 아무 소리도 안 해요. 갔다 왔다고. 그 가서 뭐 먹었는지 사비는 얼마 받았는지 아무 소리를 안 한대요. 저 북한에 전에 한번 갔다 온 적이 있거든. 전국에서 이래 귀중한 중요한 분들만 뽑아가지고 북한 갔다 왔다고. 갔다 왔어요. 무슨 대접 받았는지 아무도 말 안 한대. 이게 뭐냐면은 내가 분명히 예수를 믿어. 분명히 내 속에 예수가 있어. 그런데 입으로 안 나오는 거예요. 입으로 안 나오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구조적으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는 구조가 돼 있어요. 듣는 구조. 듣는 구조가 돼가 있는데 이걸 밖으로 표현하는, 표출하는, 드러내는 구조로 전환이 돼야 돼요.
아멘.
전환. 그래서 이 학교 생활할 때에 학교 생활이라는 그 시간 속에서 이게 조금씩 조금씩 전환이 돼야 돼요. 졸업할 때까지, 그러니까 졸업할 때까지 일정 기간 동안 계속 듣는 구조, 듣는 입장만 계속 가지게 되면 졸업하고 난 뒤에 멍해져요. 제가 스물한 살 때부터 주일날 중고등부 설교를 했어요. 그래 했는데도 저의 약함이 있으니까, 저의 연약함이 있으니까 이게 줄어드는 거예요. 힘이 없는 거예요. 설득력이 없는 거예요. 그때부터 스물한 살 때부터 스물두 살 그때도 하여튼 군대 가서도 하고 하여튼 그랬는데 이십 대 초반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 십자가의 은혜를 전하고 성령의 능력을 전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전했단 말이에요. 그 여러분들 비하면은 훨씬 빨리 아주 일찍 시작하는 셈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저의 약함이 있으니, 저의 부족함이 있으니까 이게 힘이 없는 거예요. 힘이 없는 거예요. 말 그대로 파괴력이 없다. 강력함이 없다. 그래서 제가 치유사역이라는 걸 좀 하면서 그거 한 이십 년 이상 하면서 제 기록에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돼가 있어요. 일기나 그, 저, 저, 말씀, 말씀 그 일 날짜, 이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삼십일 그날부터 시작했거든요. 그 날짜 딱 적혀 있어요. 제목, 본문, 내용 딱 있고. 그게 컴퓨터에 다 입력되어 있단 말이에요. 일기도 그때는 열심히 일기 적었어요. 그 다 있어요. 기록이 다 있어요. 제본도 했어요. 그 과정을 거치면서 제가 변했는 거예요. 그리고 나이도 먹었잖아. 세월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세월이라는 게 있고 나이도 먹고 또 그런 저의 변화의 과정도 겪고 그러면서 다른 분들한테도 유익을 끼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게 되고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결정적으로는 성령의 능력이라는 걸 제가 체험하면서 제가 확 바뀌었어요. 확 바뀌었어요. 특히 축회 사역하면서 확 바뀌었어요. 그거는 목소리 살살해가 안 되거든. 아이고 그냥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 주면 좋겠다. 이래가 안 된단 말이에요. <laughs> 아이고 미안하지만은 그냥 이제 가세요. 이렇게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가 되겠어요? 놀고 있네 이카지. 그놈이. 그놈이 저보고 놀고 있네. 갖고 놀으라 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지. 내가 장난감이가 하면서 그 가지. 그놈이 가만히 있겠어요? 대들지 공격을 하지. 근데 그놈하고 상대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목소리도 높여야 되고 배에 힘도 줘야 되고 막 아주 막 아주 세게 말해야 돼. 아주 강력하게 말해야 돼.
아멘.
살살 해가지고요. 눈도 눈썹도 까딱 안 해요.
아멘.
놀고 있네 이겁니다.
아멘.
진짜요. 이, 저, 양심 역사하는 사람 축회할 때요. 제 눈을 째려보고요. 아이고 목사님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옆에 사람 보고 아이고 네가 목사라고 요렇게 요런 소리도 했었고요.
요, 요쪽 쳐다보면 아이고 전도사 고생 많이 하네 이런 소리 다 해요. 그래요. 그러니까 그 방에 한 일곱 여덟 명 앉아있는데요. 기가 차가지고 여보고는 너 아이고 고생 많다 전도사야 이렇게 하고, 여자 보고는 아이고 네가 목사가 아이고 정신 차리라 니나 차리라 이렇게 소리 해산께네. 이 양심여사 하는 이, 이 여집사님이 말이요. 그 방 안에서 대장이라.
아, 그렇겠네.
대장이라. 그냥 집사님들은 절절 매요. 왜? 자기한테 덮으시가 싶어가. 그게 자기한테 또 더럽고 싶어가. 정신 눈이요. 진짜요. 정신 바짝 그 심장이 약한 사람 화장실 갔다가 가포가 안 들어와요. 그 방에. 딴, 딴 데가 딴 방 가지.
주여.
진짜, 진짜. 그, 그런 게 제가 많이 했거든. 몇 년 했거든. 그 어디 치유센터 가가. 근데 뭐냐면은 그걸 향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거. 한번 같이 하면 이제 선포. 선포. 이 선포는 예언이에요. 오늘 예언 이야기는 안 하려고 했는데 찬양하는데 딱, 아, 이 이야기 오늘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겠다. 마음의 감동이 딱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야기, 이 제목을 꺼내는 거예요, 지금.
아멘.
선포는, 선포는 예언과 같은 맥락이에요. 의미가 있어요. 권위가 있어요. 권세가 작용해요. 이 선포는 뭘 하느냐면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예언이고, 하나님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예언이고, 그게 어떻게 드러나느냐 하면은 선포라는, 선포라는 모양으로, 그 형태로 우리 귀에 들리는 거예요. 설교가 다 선포예요.
아멘.
설교가. 설교라는 게 다 선포적인 의미가 들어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용어로는 가르치는 거죠.
아멘.
그 선포인데 가르치는 의미가 거기에 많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아멘.
근데 지도자는, 우리들은 다 지도자예요. 지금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런 역할을 할 사람이에요. 직장에 가서나 가족을 만나나 친구를 만나나 또 뭐 교회 가나 어디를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뭐지요? 지도자적인 그런 위치, 그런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야 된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자기의 연약함, 자기의 부족함은 있지만 그거를 너무 많이 생각하면 안 돼. 그걸 많이 생각하면은 주눅이 들어가 못해요.
아멘.
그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감옥에 갇혔는데 간수한테 주 예수를 믿으라 이랬단 말이에요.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간수가 바울과 실라 이 죄수 둘이를, 다른 죄수들도 있었는데 그 죄수 둘이를 자기 집으로 한밤중에 데리고 가가 밥상을 차려주고 식구들 다 깨어가지고 그 예수를 믿는 요새로 말하면 영접 기도를 하고 하고 예수 믿겠다 하고 거기서 세례를 받고 그랬다고. 그, 그 다음날 이제 바울이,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나왔단 말이야. 나왔단 말이야. 그, 그 간수 아저씨가 누군지 모르게 이름도 몰라. 성경에 없어. 그 간수 아저씨는 진짜 땡 잡은 거예요. 땡 잡은 거. 다른 날도 그, 그, 교, 간수니까 교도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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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수들 지키는 근무를 다른 날도 많이 했단 말이야. 근데 그날 밤에는 대역사적인 사건이 그 사람의 인생에 대전환기가 왔는 거예요. 대역사, 아주 중대한 사건을 경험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자기도 믿고 가족들도 믿고 그 밤에 세례도 받고 그런 역사가 있었단 말이에요.
아멘.
물론 그게 크게 말하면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과정이고 역사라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평가를 하고 판단을 하지만 그 당사자들에게는 그보다 더 큰 축복이 없다. 그 은혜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 타임, 타임, 시간, 그 시간, 바울과 실라에게 주어진 그 시간, 그 시간, 오늘 우리들이 어떤 대상을 만날지, 어떤 상황을 만날지 몰라. 그때에 그 타임, 그 상황과 그 대상에게 내가 주 예수를 믿으라. 이걸 전해줘.
아멘.
이걸 전해준다.
아멘. 아멘.
이걸.
아멘.
분명히 내 속에 있는 거단 말이에요. 따지고 보면은 제일 쉬운 말이 안녕하세요. 잘 지내는가? 아, 그래 뭐 요새 뭐 좋은 소식, 들, 좋은 소식 들리대. 그래 뭐 좋겠다 하고 축복한다 하고 뭐 그, 뭐 그 정도가 지나갈 수 있어. 그거는 그냥 일상적인 통상적인 그냥 예의상 그냥 인사하는 거라. 그런데 필요하단 말이에요. 필요한 사람이 있고 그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 때, 그 타임이 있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 타임을 누가 나를 움직이느냐? 성령이 움직이시. 그 내 마음을 움직인단 말이에요.
아멘.
아, 이 사람에게 이 말을 해야 되겠다. 이 말을 해야 되겠다. 제가 아주 경험 중에, 제가 경험 중에 그 아주, 아주 특이하고 인상적인 경험을 하는 이야기를 또 반복해서 하게 돼요.
아멘.
식당에 갔는데 서빙하는 아줌마한테 말이에요. 정말 그 아란 의자를 그 들고 이래 가져와서 이렇게 반찬도 놓고 수저도 놓고 하는 그, 그분한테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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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모님 예수 믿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예, 아멘.
아니, 자기는 저 주인이 아니고 자기는 저, 저 서빙하는 사람이래. 뭐 어쨌든, 아이고, 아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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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모님 예수님 믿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 믿으세요. 그러니까 다 이렇게 쳐다보더라고요.
아멘.
근데 우리가 좀 늦게 먹거든. 점심을 늦게 갔거든요. 한 세 시쯤 갔어요. 그때 식당이 조용하잖아.
예.
그리고 있는 사람들도 다 가보고 없어요.
예.
우리만 늦게 가 나와서 그때 한 일곱 명 갔는데
예.
오리집에, 어, 오리집에.
아, 예.
그 맛있더라고요.
맛,
그 부추 넣고 이래 찌가지고 주는데 그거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런데 다 가고 우리만, 우리 식구들만, 우리 그 도, 일행만 딱 남았는데 이분이 그걸 들고 빈 걸 들고 빈 쟁반을 들고 또 옆에 와 앉는 거예요. 어, 아주, 아주, 어, 이분이 오늘 뭔가 마음이 준비가 됐네, 자세가 됐네. 그래서 예수님 믿으세요. 하니까요, 눈물부터 흘리는 거죠.
아, 할렐루야.
그리고 한 일곱 명 일행이가 같이 밥, 먹, 밥 거의 다 먹었는데 그분에게 안수했다.
아멘, 할렐루야.
머리 손 얹고 딱 기도하는데 성령이 임해가지고요. 그 자기, 그 자기 서빙하는 식당이라 그 주인 아줌마는 없는가 봐. 어디, 어디 갔는, 사장 어디 갔는가 봐. 그래가지고요. 그 식당 바닥에 우리는 앉아있잖아. 앉아서 먹거든. 그 방바닥에 뒤로 누가 뒹굴고요. 좌우로 굴러 우로 굴러 하고 난리를 치고 울고 울고요. 막 시간이 어디 갔는지 자기가 서빙하는 사람인지 언제 갔다 없고요. 막 좌로 굴러 우로 굴러 한참 하고요. 눈물 콧물 범벅이 돼가지고
할렐루야.
그래가 나오는데 이만한 자비 주더라고요.
아멘.
나오는데 봉투를 하나 주길래 아니 뭐 이런 걸 주는 게 뭐 이만 원이라. 그래 그, 그거가 그날 저녁에 아이스크림 사 먹다 아닙니까? 그 제가 저 순, 순천이라 그것도 대구도 아니고 순천에서 광양으로 저 저 저 저 어디 벌교 벌교로 나가다가 그 저 국도변에 있는 식당 지금도 그 찾아가면 찾아가요. 생생해 기억이. 그러니까 그 다음 주부터 그 사람이 교회 갔대.
아멘.
그 나중에 물어봤거든. 그 식당으로 저를 안내해간 집사님한테 권사님한테 물어봤어요. 물어보니까 그 주일에 교회 갔다 가더라.
아멘.
그게 하나님의 때라. 아멘. 어쩌면 우리도 어쩌면 우리들도 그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도 있다.
아멘.
그죠? 그렇지 않아요? 그죠? 누가 전도지 하나 줬는데 그거 보고 교회 가볼까? 이러고 교회 가서 예수 믿는 사람도 있다.
예. 아멘.
그리고 그거 읽는데 그 전도지 한 장 읽는데 눈물이 뚝뚝 나는 거야. 마음이 감동이 되고 몸이 뜨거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아멘. 할렐루야.
자, 중요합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그 그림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라는 걸로 딱 나타나는 거예요. 선포, 선포. 근데 그 내용은 예언적 요소가 거의 다예요. 거의 다. 예언적 요소. 그러면 이 예언이 어떤 기능을 하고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은 예언이, 그러니까 선포가 혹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 사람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러니까 다가, 이 사람에게 다가올 때에는 선포로 다가올 수도 있고 예언이라는 모양으로 다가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들릴 수 있단 말이에요. 때로는 혼자 말씀을 읽다가 또 설교를 듣다가 그렇게 자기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예언의 말씀이 어떨 때에는 요런 기능을 해요. 요런 역할을 해요. 어떨 때에는 요런 역할을 해요. 이 그림을 보면 아시겠습니까? 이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이, 예언의 말씀이 이 사람을 밀어주는 역할, 재촉하는, 빨리 해라, 빨리 가자, 빨리 해라, 빨리 하자, 빨리 해라, 가자, 가자, 빨리 가자, 꾸무대지 말고 빨리 가자, 얼른 가자, 기차 시간 늦다, 빨리 가자. 하나님의 말씀이 이 사람을 밀어주는 역할을 한다면, 예언이라는 게.
어떨 때에는 이 말씀이 이 사람을 끌고 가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끌고 가는 거예요. 빨리 따라와 하면서, 내 따라와, 내 말 따라와 하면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멘.
예언이라는 요소가 성경에 우리가 예언의 은사라는 부분이 고전 십이 장, 십사 장, 아, 십삼 장, 십사 장, 그 세, 세 장에 아주 집중적으로 나오는데, 그 예, 예언의 말씀을 말할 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회복케 하고 힘을 얻게 하고 말씀을 말할 때에 중간에 있는 십삼 장 사랑이 있어야 된다.
아멘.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꽝입니다.
아멘.
어린아이 때에는 사랑의 말이 안 나와요. 장성한 사람만이 사랑의 말이 나옵니다.
아멘.
그래서 십이 장에는 아홉 가지 은사에 대한 풀이가 나오고, 십사 장은 예언과 사랑, 사랑과 예언에 관한 말씀이 주로 나오고, 그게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져야 된다, 해야 된다는 주의사항들을 쭉 써놨어요. 그 가운데 십삼 장, 고전 십삼 장에 뭐냐면 사랑이라. 사랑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은사도 사랑이 있어야 되고 예언도 사랑이 있어야 되고, 없으면 그것은 그 정죄가 됩니다. 판단이 되어버릴 수 있단 말이에요. 자, 다시 정리합니다. 예언의 말씀, 예언은, 예언은 선포다. 선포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아멘.
이게 예언이다.
아멘.
삼 일만 기다려봐라. 그 예언이다.
아멘.
일주일만 기도해봐라.
아멘.
하나님이 응답하실 거다. 반드시 사인을 주신다.
아멘.
그게 예언이단 말이에요. 예언.
아멘.
예언. 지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그럼 나도 한 삼 일만 기다려볼까? 일주일만 한 기다려볼까? 이런 마음이 듭니까? 그러면 그걸 행동으로, 실제 생활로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실지 몰라. 어떤 사인을 주실지, 표석을 주실지 몰라요. 그건 그때 가봐야 돼.
아멘.
그때 가봐야 돼. 한번 같이 합니다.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게 그게구나.
그게 그게구나.
아, 이게, 이게, 이것이 그것이구나.
아, 이게 그것이구나.
아, 이걸 보니까
아, 이걸 보니까 그 말씀이 맞구나.
그 말씀이 맞구나. 이게 이제 뭐냐면 자기 확신이 되고 자기 경험이 되잖아. 아, 그래서 내보고 삼 일 기도해라는 마음을 주셨구나. 삼 일 기도하고 나니까 요런 결과가 나타나네. 요런 응답이 있네. 일주일을 기다려보니까 아, 하나님이 요거 주시려고 일주일 기다리라 했구나. 아, 그게 이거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 재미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지. 그러면 이제 삼 일 했다가 일주일 했다가, 어떨 때는 이십일 일 했다가, 어떨 때는 열흘 했다가, 어떨 때는 성질 급하면 하루만 했다가, 하나님 아버지, 내가 급해서 못 참겠습니다. 못 기다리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 이십사 시간 후에, 이십사 시간 후에 응답해 주이소 합니다. 사인을 주이소 합니다. 내가 도저히 못 참고 못 기다리겠습니다. 그런 사람도 있거든. 성질 따라.
아멘.
그죠? 성질 따라. 그죠?
있어요.
비행기가 내일 출발하는데, 어, 비행기가 내일 오후 다섯 시 출발하는데 그걸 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가서 그 가서 티켓을 끊어야 되는데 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집에서 고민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삼 일 후에 응답을 하시면 왜 되겠나? <laughs> 비행기 갚았는데 뭘, 예약해놓은 비행기 갚았는데 뭘 안 돼요. 그럴 때에는 하나님 아버지 열두 시간 내에 끝 대답을 주이소. 오늘 밤에 자, 자정이 넘기지 말고 대답 좀 주이소. 내가 자정까지는 안 자고 있을 텐께네. 어, 그런, 그럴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도.
아멘.
이게 예언이라는 요소입니다. 그런데 그게 선포로 나타나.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보고 선포하고 다른 사람 보고도 선포를 하고. 그럼 그 선포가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해요? 위로를 하고 평안을 주고 기쁨을 주고 격려를 하는 의미로 작용한다.
아멘.
그게 고린도전서 십사 장의 주요 내용입니다.
아멘.
그게. 그래서 예언은 공동체, 교회에 유익하고 방언은 자기 개인에게 유익하다. 왜? 방언은 하나님과 자기와의 교통이기 때문에. 그 방언하는 사람은, 방언기도가 되는 사람은 하나님하고 내하고 소통이 되는구나. 같이 합니다. 하나님과 나 소통이 되고 있다.
하나님과
소통이 되고 있다.
아멘.
아멘.
다른 외적인 요인은 그거는 신경 쓰면 안 돼. 그거는 생각하면 안 되고, 그건 생각하면 안 되고, 내가 방언기도를 한다. 그러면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소통이 되고 있다. 이 확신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